안녕하세요. 유니트론 보청기 충청지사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고장 원인 일 위를 차지한 습기 제거. 습기 제거를 하지 않으면 보청기 내 부품이 부식이 되기 쉽고 고장도 날 수 있는데요. 간혹 보청기를 사용하다 보면 바람소리 같기도 하고 생활환경 소음과도 같은 색, 색 소리가 지속적으로 쭉 나는 때가 있습니다. 바로 마이크 고장 증상인데요. 마이크는 오픈형 보청기의 경우 위아래로 두 개가 존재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습기 제거를 잘 해주지 않으면 보청기에서 가장 많이 노출이 되어 있는 부위인 마이크가 고장이 나게 됩니다. 습기 관리는 충전식 보청기와 비충전식 보청기의 방법이 조금씩 다릅니다. 충전식 보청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충전식의 경우 습기 관리제를 사용하는데요. 충전기 뚜껑 부분에 빈 공간에 넣어주시면 되고, 처음에는 노란빛을 띠던 것이 새하얀색으로 변하면 그때 새 것으로 바꿔줍니다. 비충전식의 경우에는 전자습기 제거제를 사용합니다. 배터리 도어를 열어 보청기와 건전지를 분리하여 준 후 버튼을 누르면 세 시간 동안 습기 제거가 이루어지고 세 시간 후면 자동으로 꺼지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습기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른 궁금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 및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